오늘은 운동해야지 이러면서 유튜브 켰다가 오늘 뭐 할까 고르다가 하루가 다 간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안녕하세요, 정픽스입니다. 우리 엄마들 아침만 되면 운동해야지 다짐을 하지만 또 아이들 챙겨야 되고 청소해야 되고 빨래해야 되고 이제 점심 먹고 나서 진짜 운동 좀 해야지 생각하다 보면 금방 오후가 되고 아 이제 저녁 준비해야 되네 그러다 보면 오늘 운동도 못하고 하루가 다 지나가는 경우 많으셨죠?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안 한 게 문제가 아니라 뭘 할지 고르다가 하루가 다 갔다는 거예요. 5분짜리 볼까? 10분짜리 볼까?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좋은데. 저장된 영상만 100개가 쌓여요. 그러다 저장된 영상을 보다가 오늘 나한테 맞는 게 뭐지? 이러다가 또 내일을 맞이하게 되죠. 지난 3년 동안 거의 매일 운동 영상을 올리면서 요즘에 드는 생각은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을 드리는 것보다는 오늘 딱 이거 하나만 하세요. 그 선택지를 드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우리 생각을 해보자고요. 다이어트 하는데 식단표가 없이 무작정 식단을 하게 되면 귀찮아서 굶거나 아니면은 아무거나 먹게 되는 케이스가 꽤 많아요. 운동도 똑같습니다. 운동도 오늘 해야 할 운동이 정해져 있다면 바로 열어서 바로 실행을 하면은 오늘 운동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정픽스가 운동 달력을 준비했습니다. 생각하지 말고 오늘 해당하는 날짜에 보여지는 영상 바로 눌러서 따라 하시면 돼요. 그렇게 2월 한 달을 저랑 같이 운동해 보는 거예요. 솔직히 저도 운동 영상을 만든 이유가 저에게 맞는 운동 영상이 없어서 시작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요즘 운동이 너무 하기 싫어서 이걸 잡기 위해서 저도 이번 달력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고민만 하던 시간을 몸을 움직이는 시간으로 바꿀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어느덧 2026년도 한 달이 지났어요. 지금이 1일이라는 생각으로 우리 같이 시작해 보는 거예요. 고정 댓글에 운동 달력 링크 남겨드렸거든요. 바로 확인해 보시고 눌러서 운동 같이 따라해 보는 거예요. 그럼 정픽스랑 2월 한 달 운동 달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